이번 영상에서는 포인트 모바일에 대한 분석 요청이 많은 관계로 아직 큰 추세에 변화는 없지만 단기권에서 바뀐 손절 라인 정도를 잡아보고 일봉 큰 추세의 방향성이 어떻게 이어지고 있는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분석에서 신고가 이후에 현재 이 눌림이 지속되게 된다면 54,500원 정도를 반드시 지지해야만 단기 반등의 추세가 죽지 않고 살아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이날의 상한가 캔들의 시가 부근인데 단기 반등 이후에 신고가를 높여두고 바로 조정세로 다시금 진입이 되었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되는 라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말씀드린 54,500을 이탈 없이 어제 지지 반등되는 양봉 캔들이 발생이 되었고 금일 5일선과 수렴이 되는 짧은 음봉 캔들로 마감이 되었는데 현재 이 54,500원과 이격을 높인 자리에서 반등 시도가 있었고 금일 종가까지 5일선 부근에서 마감을 지속했기 때문에 앞으로 가장 짧은 손절가는 어제 캔들의 저가 부근인 62,000원, 62,000원 부근으로 바뀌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이 하락 조정에서 떨어지던 추세를 막고 주가의 흐름을 반등이나 혹은 횡보의 형태로 바꿔둔 시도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62,000원은 이탈 없이 지켜줘야 되는 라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만약 62,000원 밑으로 이탈이 되게 된다면 다시금 54,500원 전후로 하방 압력이 높아지게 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일봉 추세는 보시면 이와 같이 저점과 그리고 고점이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상승 박스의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고, 주가는 현재 박스 하단 부위에 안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신규 공략이 가능한 자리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 종가를 기준으로 신규 공략은 말씀드린 62,000원, 62,000원을 칼같이 손절로 잡고 공략을 해서 종가상 이탈만 없다면 홀딩이 가능해 보이는 라인이고, 스윙 관점에서 현재 이 우상향 박스의 상단이나 아니면 전고 부근 라인까지 도전을 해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만약 이 62,000원 라인이 이탈이 되게 된다면 박스 하단이 다시금 이와 같이 회복이 돼서 안착이 될 때만 재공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추가 하락이 길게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을 투자해서 최대한 저점에서 횡보가 만들어질 때 다시 한번 잡아보는 방법도 좋은 공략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 위쪽 전고라인 공략으로 물려 있다면 아직 손절하기에는 완전한 추세 이탈이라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추세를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이 앞쪽에 만든 신고가를 돌파하고 신고가를 높인 뒤에 하락 추세에서 이 위쪽에서 대응이 안 된 부분이기 때문에 어설픈 라인에서 손절을 하기보다는 62,000원 부근이 이탈이 나오는지 잘 확인을 해보고 대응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마찬가지로 이탈 없이 반등에 성공을 한다면 현재 상승 박스의 흐름이기 때문에 전고 부근이나 박스의 상단 부근에서 빠르게 대응을 하고 차후에 이 박스의 하단까지 눌러주는 눌림목이 이와 같이 다시금 발생이 될 때 재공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단기 급등을 하는 많은 종목들의 고점 추격 매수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부분 주식 매매에 대한 경험이 부족해서 단기 이슈나 공시 그리고 뉴스 등의 추격 매수하는 형태인데, 이미 이슈가 발생이 되고 장중 캔들이 길어진 종목은 가급적 추격을 하면 안 됩니다. 며칠 기다리시면 반드시 눌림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눌림목 구간에서 안전한 손절 라인이 짧게 잡힐 때 손절을 잡고 공략을 해야만 만약에 이탈이 나오더라도 손실이 짧고 무엇보다 공략 후에 이탈이 없다면 상승까지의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눌림목을 기다렸는데 주가가 내려오지 않으면 그냥 보내주고 매일 시장에는 좋은 재료와 상승 파동을 만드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른 종목으로 시선을 돌리면 또 다른 기회가 발생이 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점에 추격 매수했다가 물리게 되면 눌림이 나오는 하락 기간을 손실과 함께 견뎌야 되고, 반등까지 실패를 하게 된다면 더 큰 금전적인 손실과 시간적 기회비용이 손실로서 크게 발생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꼭 이 점 명심을 하시고 매매를 하실 때는 최대한 저점에서 공략을 하고 시간을 투자하시거나 아니면 슈팅 종목들은 최대한 기다리셔서 눌림목을 잡아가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이것으로 포인트모바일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승 박스 안에 움직임이 있으니까 박스의 하단 라인 이탈 여부만 잘 확인을 하시면서 추세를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